안녕하세요, 현태입니다. 오늘은 제 얘기도 잠깐 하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들, 특히 헬스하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뭐 한 헬스 1년차까지 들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헬스 고수이신 분들, 뭐 상급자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계신다면은 솔직히 뭐 이 영상은 뭐 도움이 되지 않는 영상이니까 조용하게 뒤로 가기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썸네일 보셨다시피 저는 보디빌딩 8개월 차입니다, 여러분들. 예, 헬스는 총 4년 정도 했는데 이 보디빌딩을 정확하게 한지는 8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의 헬스 스토리를 잠깐 얘기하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헬스 2년차까지는 거의 노가다식의 운동, 그냥 생 노가다를 했다고 보면 돼요, 진짜. 뭐 근육을 키운 것도 아니고 뭐 중량을 친 것도 아니고 그냥 나도 약간 좀 헬스처럼 보이려고 그냥 헬스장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 당시에는 운동 좀 한 줄 알았고, 하지만 완전 노가다를 하고 있었고 근육은 절대 크지 않았다. 물론 비약적으로 조금은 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때 당시에는 뭐 식단이랑 개념 없었고, 식단이야 해봤자 진짜 뭐 헬창 잠깐 흉내낸다고 뭐 닭가슴살 100g, 많이 먹으면 200g 이렇게 먹고 그냥 일반식 먹었죠. 그렇다고 뭐 일반식 단백질 위주로 먹은 게 아니고 보통 라면, 뭐 탄수화물, 빵 이런 위주로 많이 먹었죠. 예. 그래서 2년 동안은 거의 시간만 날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3년차로 넘어갑니다. 3년차는요, 이때는 이제 식단이라는 걸 해봤어요. 제가 이제 살크업이라는 걸 이제 영상에 올렸었는데 그게 벌써 2년 전이네요. 예. 이제 그때는 탄수화물은 진짜 많이 먹고 이제 단백질을 하루에 뭐 1kg, 1.2kg까지도 먹어봤던 것 같아요. 예. 이때 당시에는 근데 이제 근육을 키운다기보다는, 물론 이제 근육도 키우겠죠. 이제 힘을 키우고 싶다. 전 중량을 키우고 싶었어요. 그리고 덩치까지 키우면 더 좋다. 일단은 막 먹고 막 운동을 했어요. 특히 이제 운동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리프팅 스타일 운동, 파워리프팅 했던 거죠. 중량을 키우려고 했던 거니까, 거의 1년 정도는 뭐 3대 500만 찍어봐야겠다 해서 한 리프팅식의 운동을 거의 한 그래도 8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8, 9, 한 8월 10개월? 그래서 제가 3대 500을 찍고 이제 다이어트 들어가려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 갔다 와가지고 헬스장이 아예 휴업하는 단계, 몇 개월 동안 휴업됐던 적 있잖아요. 한창 심하게 초창기 때 헬스장 못 가니까 중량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파워리프팅 하면은 포기하자. 그래서 3대 470까지 찍고 다이어트 들어갔죠. 전 다이어트 들어갈 때 그래도 중량도 어느 정도 쉬고 근육도 당연히 자랐겠지. 뭐 살크업이든 벌크업이든 전 다이어트 하면 몸이 나을 줄 알았어요. 예. 근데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몸이 별 다를 게 없는 거예요. 2년차 때랑. 물론 2년차 때보다는 조금 더 좋아지긴 했어요. 다이어트를 하면 할수록 진짜 내가 1년 동안 버렸구나. 물론 이제 힘은 얻었지만은 나름대로 원래는 제가 진짜 인자약으로 초창기 이제 헬스 할 때는 뭐 3대 200도 거의 못 찍었죠. 원래 빈봉도 부들부들 했으니까요. 제가 평균 성인 남자 근력보다 더 안 됐어요. 처음 헬스장 갔을 때 빈봉을 부들부들 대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아니 많이 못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아예. 그 정도로 이제 약했거든요. 벤치 10kg도 막 이제 깔린 적도 있고, 벤치 10kg, 10kg에서 40kg에서. 그래서 어르신이 한번 도와준 적도 있고 굉장히 쪽팔렸는데 헬스 초창기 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의 중량과 힘 갖게 됐으니까 거기에 만족을 했는데 이제는 근육을 조금 이제 <laughs> 만들고 싶어진 거지. 다이어트 하면서. 몸이 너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아, 이거 다이어트 하면서 계속 몸이 녹겠다 오히려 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래도 이제 보디빌딩 대회 나갈 거니까 그래 이번엔 진짜 보디빌딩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유명하신 이제 physique 선수님한테 이제 PT를 받으러 왔죠. 아무래도 이제 제가 종목이 physique 쪽 나가야 될 것 같더라고. 다이어트 하는데 하체를 봤을 때 이건 절대 보디빌딩, 뭐 클래식 보디빌딩, 뭐 스포츠 모델 다 안 된다, 하체 때문에. 그래서 그나마 이제 등치는 좀 컸다고 주변에서들 해줬으니까 physique 쪽으로 가야겠다 해서 애초에 전 physique로 딱 선택을 하고 이제 physique 선수님한테 이제 다이어트 겸 다이어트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포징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러 갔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우영재라는 선수분인데 그분한테 이제 처음에 운동을 배우러 갔었죠. 운동을 배우러 갔었는데 진짜 심하게 극기 먹었어요. 자세가 왜 있다고냐. 헬스가 그래도 막 이제 4년차 됐을 때라 이게 4년 동안 운동을 맞으세요? 자세 다 틀면 자세 다 뜯어 고쳐야 되는데요. 중량 다 버리시고 처음부터 해야 돼요. 이러시길래 순간 멘붕이 왔어요. 아, 내가 진짜 운동 개같이 못했구나 이때 동안. 그래서 그때 멘붕 먹고 아 그래 처음부터 다시 하는 마인드로 했던 게 딱 이제 보디빌딩 8개월 차예요. 제가 작년 한 9월 달인가 8월 말쯤에 PT 받았으니까 그때 이제 보디빌딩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식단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운동 어떻게 되는지. 운동을 제가 다 바꿨어요. 중량을 다 버리고 영상 보다시피 중량 벤치 뭐 40kg, 50kg예요. 요즘에 50kg 조금 올랐어. 덤블 프레스도 뭐 한 이제 14kg까지 올렸는데 그렇게밖에 안 해요. 그 이상 올라가면은 리틀 스타일 운동하게 되고 자극 고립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저는 보디빌딩을 할 거기 때문에 요즘에는 중량은 다 버리고 고립, 자극 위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문하신 분들 계실 거야. 아니 고중량 치면서 고립 잘하고 주둔근 미는 사람도 꼭 있다. 근데 저는 그분들은 상급자라고 봅니다. 예. 저희랑 아예 클래스가 다른 분들. 고중량 치면서 주동근 잘 쓰고 고립 자극으로 운동을 한다? 이건 진짜 일단 스트렝스도 어마어마하시고 대단한 운동 스킬이에요, 진짜로. 예, 그분들은 솔직히 타고난 거기도 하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겠지, 물론. 물론 이제 헬스 경력도 오래되셨겠고.
그래서 그분들은 그분들이고, 나는 절대 고중량을 치면서 자극 고립 위주로 할 수가 없다. 그럴 짬바도 안 될 뿐더러 그런 스트렝스도 안 돼요. 이제는 중량 아예 안 쳐서 아예 하나도 이제 올리기 힘들 수도 있어. 그래서 저는 지금 저의 단계는 초보자라 생각을 해요. 중급자도 아니고 초보자. 난 진짜로. 난 다시 이제 운동을 처음부터 배운 단계고, 이제 계속해서 저도 이제 자세를 바꾸면서 운동하고 있거든요. 중량 다 버리고, 오로지 주동근에 있어서 자 고립시킬 수 있게. 그래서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몸은 확실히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중량을 다 버리고 자극 위주로 가다 보니까 정확한 자세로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몸은 잘 나오고 있다. 뭐 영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안 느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일단 저는 거울 속에서는 뭐 잘 성장 속도가 그래도 나쁘진 않다 생각을 해서, 예, 팔구자 치고 솔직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 얘기가 너무 길었는데, 이 운동할 때 목적을 빨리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이거 정하고 나서는 그 목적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항상 일관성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만약에 뭐 중량을 치면서 운동하고 싶어. 그럼 파워리프팅을 하는 게 맞죠? 그러면은 파워리프팅 운동만 계속 했으면 좋겠어. 이게 도중에 바꿔버리면 보디빌딩식으로 시간을 어떻게 보면 날리는 생각을 해요. 저는 어느 정도는. 예, 애초에 보디빌딩부터 시작을 했으면은 확실히 몸도 잘 났을 테고, 그리고 보디빌딩 쪽으로 또 스킬 넣었을 테고. 그런데 리프팅 스타일로 운동하다가 본인을 바꾸면은 처음 다시 배우는 생각해요, 저는. 예, 자세를 다 바꿔야 되거든요. 그 자세 바꾸는 것도 솔직히 되게 힘들어요. 내가 해왔던 운동 습관이 있잖아. 그걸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저는 제 운동 습관이 아주 잘못됐기도 했고, 이걸 바꾸는 게 너무나 힘들었어. 워낙 제가 운동을 이상하기도 했고, 이거 심지어 전 몸치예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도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운동을 거의 처음 배우거나 아니면 운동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면 헬스라는 걸 빨리 내가 어떤 운동 목적으로 운동을 계속 할 건지, 보디빌딩이면 보디빌딩, 파워리프팅 파워리프팅, 아니면 그냥 건강적으로 그냥 체력적으로 한다. 그래서 그걸 빨리 정하시고 전문가한테 맡겨라. 내가 몸이 진짜 좋아지고 싶고 간절해. 그러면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제일 나아요. 혼자서 뭐 유튜브 보고 독학할 바에는, 일단은 독학하면 제일 단점이 뭔 줄 아세요? 자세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 그걸 몰라. 본인이 구별 못해요. 솔직히 운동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봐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몸 만들고 싶으면은 조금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 난 좋다고 생각해. 약간 좀 커리어 있는 분들.
동네 트레이너분들도 괜찮긴 한데 확실하게 믿음직하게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난 처음엔 진짜로 조금 돈을 더 쓰더라도, 물론 이제 유명하신 인플루언서 분들은 좀 더 비싸긴 하죠, PT비가. 하지만 그만큼 그래도 공신력은 좀 있을 거예요. 왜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요 이미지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PT를 했는데 뭐 PT 회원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막 댓글 막 이렇게 달면은 그거 사람들 다 보잖아. 그 이미지 한순 간다고. 옛날에 그 총추 형님도 어떤 분이 그 막 지각했다고 해서 올렸죠, 댓글. 그런 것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지니까 유튜버들은 이미지 관리를 하려고 적어도 이제 PT를 성성껏 해줄 거란 말이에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그냥 좀 확실하게 좋아지고 싶다 이러면은 좀 이제 유명하신 트레이너분들, 선수분들한테 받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이제 뭐 유명하다고 다 잘 가르치는 건 아니지만은 양아치처럼은 안 할 거예요, 적어도. 양아치 트레이너 너무 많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저는 그냥 그게 제일 좋은 길이 아닌가. 보디빌딩이면 보디빌딩 전문가를 찾아가고, 뭐 파워리프팅 파워리프팅 전문가 찾아가고, 뭐 그냥 건강한 느낌으로 할 거면은 그냥 뭐 일반 동네 트레이너 봐도 되고. 오늘의 결론! 빠르게 운동 목적을 결정하시고, 뭐 보디빌딩 보디빌딩, 파워리프팅 파워리프팅, 혹은 뭐 기능성 훈련 기능성 훈련, 혹은 뭐 건강관리, 뭐 생활체육, 이걸 정하시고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라. 전문가를 찾아갔으면은 절대 그 목적이 바뀌지 않고 뚝심 있게 직진만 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절대 바꾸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했으면은 10년이건 20년이건 쭉 가는 겁니다. 저도 이제 보디빌딩 확실하게 정했어요. 이 길이 내 길이다. 저도 10년 동안 그 이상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빠르게 운동 목적을 결정하시고 저랑 같이 롱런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래오래 보자고요. 유튜버도 오래 할 거예요, 여러분들. 10년 넘게. 항상 봐야 될 거야. 지겨울 겁니다. 하지만 계속 올릴 거예요, 영상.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나 긴 영상이었는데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